꿈꾸어라. 삶에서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선택하라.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이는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진실이자 때로는 냉혹한 교훈입니다. 이 말을 가슴에 새겨두길 바랍니다. 우리가 선택의 힘을 깨닫게 되면 스스로의 자유와 발전을 위한 놀라운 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삶의 모든 것은 선택입니다. 지금 나의 모습도 내가 선택한 결과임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앞으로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삶은 선택의 연속이다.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 이 채널을 찾은 것도, 사는 도시도, 직장도, 만나는 사람도 모두 당신이 선택한 결과입니다. 당신이 먹는 음식, 입는 옷, 생각하는 방식까지도 당신의 선택입니다. 평온한 마음을 품을지, 불안에 휘둘릴지, 감사할지, 분노할지 모두 당신의 선택입니다. 사랑도, 좌절도, 두려움도, 용기도 모두 선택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 불편한 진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합니다. 대신 자신의 약점을 탓하거나 배경을 비난하며 자신의 삶을 허비합니다. 지금의 처지는 당신이 선택한 것이 아닐지 모르지만 이에 어떻게 대처할지는 당신의 몫입니다. 놀랍게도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 안에 존재하는 위대한 나를 깨닫지 못해 주어진 배경과 환경에 지배당합니다. 삶의 결정은 자신이 한다. 인생의 길목에는 수많은 결정의 순간들이 놓여 있습니다. 주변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이 주인이 되어 결정을 내린다면 평범하지 않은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물론 모든 결정이 올바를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지나온 모든 길이 스스로의 선택이었음을 깨끗하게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희생자 의식과 피해자 족쇄를 벗어던지고 자유로운 삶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날이 오늘이기를 바랍니다. 꿈꾸고 있습니까? 10년 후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이를 위해 지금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해 보십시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원치 않는 것은 잘 알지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지 못합니다. 자신의 꿈을 찾아 종이에 적어 목록으로 만들어 보십시오. 옳고 그른 대답은 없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적고 오늘의 날짜를 써두세요. 꿈의 중요성. 꿈을 분명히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삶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면 모든 것이 장애물처럼 보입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 월요일도 즐겁고 질책도 충고로 받아들입니다. 꿈은 인생의 거친 풍랑 속에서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과 가는 곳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는 온 세상이 길을 내줍니다. 꿈을 향해 나아가라. 나이가 많아서 혹은 어려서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꿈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3살이든 100살이든 당신 앞에는 남은 삶이 있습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미래는 통째로 바꿀 수 있습니다. 현재의 시간은 당신의 것입니다. 꿈을 꾸는데 한계는 없습니다. 안전지대를 찾기보다는 꿈을 좇는 일이 더 쉽습니다. 안전지대는 환상이지만 꿈은 현실입니다. 꿈을 향해 하루하루를 자신있게 나아가십시오. 꿈은 인생의 거친 풍랑 속에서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6가지 꿈을 실현하세요. 1. 쾌락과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고 진정한 자유를 누리는 것. 2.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며 실천할 수 있는 용기와 결의, 끈기 갖기. 3. 특별한 재능을 발견해 헌신하며 열정적으로 살기. 4. 진정한 의미로 부유해져서 필요한 이들과 나누기. 5. 진정한 사랑을 찾고 함께 걸을 동반자 만나기. 6. 마음의 평화를 찾아 기쁜 일에 겸손하고 나쁜 일에 화내지 않기.